네, 안녕하세요. 카닥터예요. 오늘 작업은 이제 제네시스 G80 이제 에바 클리닝인데요. 중고차를 사셨는데 다른 데는 다 이제 깨끗한데 냄새가 난대요. 냄새. 에어컨하고 이제 히터에서 이렇게 시동 켜고 바로 틀자마자 한번 세게 놨다가 또 이제 한 3분 정도 있으면은 또 사라진대요. 이거는 이제 에어컨 쪽에 이제 곰팡이 펴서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건데 에바 클리닝으로 이제 100% 제거가 가능해요. 네, 작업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내시경을 이제 주입은 해놨는데 그렇게 이제 심하게 오염은 안 돼 있어요. 근데 냄새가 왜 나냐? 곰팡이가 조금만 펴도 썩어버리면은 냄새가 났다 안 났다 났다 안 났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안쪽을 세척을 해줘야 돼요. 네, 작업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거품이 보이시죠? 이제 1차적으로 지금 세척이 된 거고요. 이제 지금 이 과정은 거품이 이제 세척하면서 일어나는 건데 이제 불려주는 과정이에요. 요거를 한 5분 정도 이제 불려 놓을 거예요. 또 세척하고 또 세척하고 이제 반복 작업하는 거예요. 지금 한 3번 세척한 거고요. 이제 오염수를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게 다 곰팡이 찌꺼기고 이제 엄청 더럽죠? 이제 이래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세척이 되면은 이제 맑은 물로 헹굼 작업을 다시 한 3번 정도 더 해줘야 돼요. 이제 헹굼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작업이 다 됐습니다. 꺼내 보겠습니다. 물 색깔이 맑죠? 네, 에어컨하고 히터 쪽 에어컨 라인 냉각핀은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된 거예요. 이러면 이제 냄새는 절대 날 수가 없어요. 예, 이제 손님 이제 부르고 확인 작업, 조립하고 확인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블로워 모터 조립하고 있어요. 조립하고 이제 피톤치드 살균 작업 한번 하고 손님 불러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작업은 다 됐고요. 지금 송풍을 틀어놨는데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하나도 안 나요. 지금 아예 전혀 안 나는데, 제가 암만 이렇게 뭐 안 난다고 해도 뭐 손님이 난다고 하면은 나는 거기 때문에 손님한테 확인을 시켜줘야 돼요. 피톤치드 이제 살균 작업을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해도 돼요.
아, 아, 예.
네, 저쪽 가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기존에 났던 냄새는 전혀 안 나실 거예요.
진짜요?
네.
심하던가요? 그 상태가?
곰팡이가 좀 피어 있었어요.
아,
네. 만약에 세척 다 싹 해놔가지고
그러네요. 어, 이걸 어떻게 하면 관리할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에어컨 틀면 끌 때 이거를 진짜 온도를 틀어놓고 이거 말려야 되나요?
그게 이제 관리가 안 돼요. 관리가 안 되고
아, 관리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에어컨 틀고 내리기 한 10분 전 막 말려줘라 막 그러잖아요.
예.
의미가 없어요.
그렇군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맡기는 수밖에 없는 거군요.
네. 네, 그냥 신경 끄시고 1, 2년에 한 번씩 청소만 해주시면 그게 최고 좋아요.
그냥
어차피 오염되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예.
오,
네, 냄새는 절대 안 나실 거예요.
예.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예.
<laughs>
오, 대단한데요? 아, 참, 요즘 혹시 차 어떤 기스 같은 것도 조금씩 이렇게 이런 것도 하시나요?
감사합니다. 장기스, 이제 실기스 도장 파인 거 빼고는 다 잡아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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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